괜찮아?
네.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진다, 맞지? 그 시행에서 두 사건 A, B.
네.
자, A가 뭐야? 3의 배수. 자, 그럼 이거를 뭘로 표현할 거예요? 집합에 무슨 법으로 표현할 거야?
3, 4, 6.
네, 자, 3, 6 이렇게 괜찮아?
네.
B는 1, 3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1, 3. 네.
자, 두 사건 A와 C는 배반 사건이고 두 사건 B의 여집합과 C는 서로 배반 사건이 아닌 사건이다 라고 했지, 맞지? 예. 자, 이렇게 해놔요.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놓고 문제를 푸는 게 좋겠네. A, B 괜찮아?
네.
3, 6, 1 이렇게 맞아요? 예, 여기 바깥에 있는 게 뭐 이렇게 되겠네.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되겠네요. 벤 다이어그램. 잠깐만, 얘 좀 옮기자. 이렇게 괜찮아? 자, C는 A와 C는 무슨 사건이라 그랬어?
서로 배반.
배반 사건이라 그랬다. 배반 사건은 공집합이 교집합이 없는 관계지, 맞지?
네.
2, 4, 5 여기 있는 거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6, 3, C는 6, 3을 포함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U의 전체 집합이어야 돼. 괜찮니?
네.
예. 자, 한마디로 3이랑 6을 포함하면 안 돼, 원소로. 그 다음에 B의 여집합은 뭡니까?
네.
자, B의 여집합도 적어 놓으세요.
2, 4, 5.
2, 4, 5, 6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네.
자, 근데 2, 4, 5, 6 중에 서로 배반 사건이 2, 4, 5, 6 중에 하나는 원소로 갖고 있어야 돼. 맞지?
네.
맞지?
네.
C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일단 3, 6을 갖고, 자, 얘는 1, 2, 3, 4, 5, 6. 자, 이거의 부분 집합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 제껴줘야지. 안 되는 거. 어떻게 돼?
3, 6 안 돼.
3, 6 안 돼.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도 6은 포함하지 않겠네. 맞지? 그럼 2, 4, 5 중에 적어도 하나는 포함하는 거잖아.
네. 네.
C가. 배반 사건이 아닌 사건이니까.
네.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면 1, 2, 4, 5의 부분 집합 중에 2, 4, 5를 적어도 포함하는 부분 집합의 개수가 뭐의 개수야? C의 개수네. 쉽네요, 이제. 그러면 이제 그 고등학교 1학년 수학 정도 수준밖에 안 됐네. 맞지?
네.
됐어? 끝내도 돼?
2, 4, 5를.
2, 4, 5 중에 적어도 하나를 포함하는 거. 그러면 전체가 몇 개? 전체가 몇 개야?
16.
16개에서 빼야지. 아무것도 포함하지 않는 걸로. 알겠습니까? 예.
네.